광주 동구문화센터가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동구문화센터는 앞으로 호남을 대표하는 복합문화체육센터로 변해갈 계획입니다. 박진 기자입니다.
지난 2009년 개관 당시 민간단체 위탁 운영으로 경영되어 온 광주 동구문화센터. 이후 민간단체의 위탁 운영 포기로 광주 동구청의 직영을 거치면서 극심한 경영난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해 3월 위수탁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광주 동구가 도심 재개발에 따라 새로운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전망되는 요즘, 광주 동구문화센터에 대한 수요 또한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도심 재개발에 따라서 새로운 인구가 유입되고요. 또 아시아 문화전당이 들어서면 문화예술에 대한 동구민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민의 문화 향유를 위해 동구문화센터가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센터는 기존의 기반 시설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특히 홍보 권역을 확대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의 개발과 실무 지도력의 역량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무엇보다 2018년까지 호남 대표 복합문화체육센터로 변모해 지역 시민들에게 다가갈 계획입니다.
그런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기획하는 프로그램, 지역과 차별화된 프로그램, 그리고 일회성이 아닌 장기적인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접근하고요. 거기에서 감동을 줄 수 있도록 해내는 게 저희들이 어떤 프로그램 기획과 차별화 이런 의미에서 가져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래상을 공유하고 향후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있는 광주 동구문화센터. 동구문화센터의 노력을 토대로 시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공공시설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CNB 뉴스 박지입니다.